스티븐 스필버그의 라이언 일병 구하기는 단순한 전쟁 영화를 넘어선 명작입니다. 이 영화는 노르망디 상륙작전 중 오마하 해변의 지옥도를 삼십 분간 압도적으로 펼쳐내며 전쟁의 극한적 폭력성과 비인간성을 가감없이 드러냅니다. 실제 디데이인 천구백사십사 년 유월 육일 오마하 해변은 미군 정보 오류, 함포 및 항공지원 실패, 수륙양용 전차 디디 탱크 침몰 등 복합적 요인으로 예상보다 강력한 독일군 방어에 직면해 엄청난 사상자를 냈습니다. 스필버그는 종군 기자 로버트 카파의 기록과 참전 용사 증언을 철저히 고증하여 handheld 카메라와 사운드 디자인으로 관객이 전장을 직접 체험하는 듯한 몰입감을 선사했습니다. 이는 전쟁 영화의 문법을 바꾼 혁명적 시도로 평가됩니다. 영화의 핵심 줄거리는 미 국방부의 유일한 생존자 정책에서 출발합니다. 이는 태평양 전쟁 중 설리번 오형제가 전원 전사한 비극을 계기로 한 가족의 마지막 생존자는 전장에서 귀환시킨다는 인도주의적 정책입니다. 영화 속 라이언 일병의 실존 모티브는 닐런드 가문의 프레더릭 닐런드 병장입니다. 그의 세 형제가 디데이 전후로 전사 혹은 실종하자 국가는 그를 귀환시키기 위한 수색팀을 파견했습니다. 실제로는 실종된 에드워드 닐런드가 일본군 포로 수용소에서 생존해 귀환했지만 영화는 비극성을 극대화하기 위해 라이언을 유일한 생존자로 각색했습니다. 존 밀러 대위가 이끄는 수색팀은 라이언 일병 한 명을 구하기 위해 목숨을 겁니다. 이미 오마하 해변에서 생사의 고비를 넘긴 이들은 한 명을 위해 여덟 명의 목숨을 거는 것이 정당한가? 라는 윤리적 딜레마에 직면합니다. 밀러 대위는 전쟁 전 평범한 교사였다는 과거를 숨긴 채 극한의 스트레스를 겪으며 임무의 의미에 대해 고뇌합니다. 결국 그는 마지막 전투에서 전사하며 라이언에게 잘 살아, 그럴 가치가 있게라는 유언을 남깁니다. 이 유언은 단순한 명령을 넘어 구원받은 자가 자신의 삶을 가치 있게 살아감으로써 타인의 희생을 정당화해야 한다는 무거운 도덕적 의무를 부여합니다. 라이언 일병 구하기는 전쟁의 참혹함 속에서도 인간 생명의 존엄성과 희생의 의미를 묻는 시대를 초월한 논평이자 교훈을 남깁니다.